안녕하세요, 핵슬톡입니다. 오늘 드디어 삼 점 이칠 불길의 수호자 리그의 정보 및 패치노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이에 관련해서 리그에 대한 정보와 공개된 패치노트 속에서 매우 핵심적인 변경점들을 추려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먼저 시즌의 컨셉은 예상했던 대로 균열이 맞았습니다. 정확히는 매우 오래된 컨텐츠였던 균열을 리메이크해서 후속작이었던 패스오브엑자일 투와의 개연성을 보다 매끄럽게 하는 취지에서 리메이크된 균열이라고 하는데요. 플레이어는 새롭게 태어난 균열 컨텐츠 속에서 다양한 균열 몬스터를 처치하면서 기원의 나무를 통해 다양한 전리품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기원의 나무의 상세한 옵션은 아직 제대로 공개되지 않았는데 이를 통해서는 플레이어가 장착해서 효과를 받게 되는 기생체라는 부위가 존재합니다. 기생체는 링크가 안되는 대신에 높은 체급의 다양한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기원의 나무를 통해서 얻게 되는 화폐 아이템은 기존 패스오브엑자일 원에 없는 새로운 방식의 화폐가 존재합니다. 삿된 제왕의 오브의 경우에는 기존 제왕의 오브와 달리 레벨이 높은 속성이 붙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패스오브엑자일 투에서 최근 시즌에 들어왔던 상위, 완벽한 재화의 기능과 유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해당 재화들을 사용해본 입장에서 만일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게 맞다면 아이템 제작에 있어 새로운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는 고유 아이템 또한 새롭게 변화할 수 있는데요. 삿된 고유 아이템의 경우에는 고유 아이템이 가지는 기존 옵션 한 줄이 사라지는 대신에 기존에 보유할 수 없던 새로운 옵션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종류의 고유 아이템이 새로운 가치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며 관련한 옵션 데이터가 공개된다면 많은 연구를 통해 다양한 가능성을 가진 고유 아이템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혈통 직업이라는 새로운 형식의 전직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플레이어는 연무왕, 오샤비, 아울 등 패스오브엑자일에 존재하는 열 마리의 다양한 준 엔드급 보스를 처치하여 해당 보스의 힘을 통해서 새로운 형태의 전직을 힘으로 얻게 됩니다. 현재 공개된 세 개의 혈통 직업만 봐도 유니크한 옵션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촉발 스킬의 최대 봉인수 플러스 삼과 같은 옵션을 보니 불볼 빌드가 생각나기도 하며 경로 최대치를 무려 이십이나 올려주는 옵션, 그리고 바알 관련 스킬의 컨셉을 더 강화해주는 다양한 전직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혈맹 직업은 총 열 개로 아직 공개되지 않은 일곱 개가 모두 공개될 때 한 번에 정리해서 어떤 전직 옵션이 좋은지 분석해보는 영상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가능성을 가지는 혈맹 전직은 인터뷰에 의하면 유저들의 파워 밸런스가 확 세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존 전직 패시브의 포인트를 공유한다고 합니다. 보다 더 전직 패시브에 대한 확실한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며 준 엔드급 보스의 경우에는 다양한 컨텐츠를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가 아니라면 모두 접하기 힘들기 때문에 전직을 하기 위한 일명 전직 킬카팔이 또한 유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패치노트 관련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사실 여기부터가 진짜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처음부터 예사롭지 않습니다. 위험의 지도 갑충석은 중첩 가능 개수가 다섯 개에서 한 개로 변경되었습니다. 무작위 속성 두 개를 통해서 십칠 티어의 가치를 매우 크게 올렸던 해당 갑충석은 동시에 십칠 티어에 존재하는 끔찍한 맵모드를 늘렸기 때문에 맵모드의 영향을 최대한 덜 받는 빌드를 강요하게 되는 흐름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방향에 부정적인 의견이 많은 것을 지지지에서도 인지하고 있었는지 아예 이러한 방향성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위험 갑충석의 한도가 생기면서 high risk, high return의 방향성을 맵모드 이외의 다른 방식으로 제한할 것으로 보이며 만일 그게 맞다면 기존보다 다양한 빌드로 엔드 파밍을 진행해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 주요 변경점으로는 소환수의 공격이 반드시 명중하게 변경되면서 공격 소환수에 대한 정확도 문제가 개선되었습니다. 또 기존에 너무 막강한 생존기지였던 주문 피해 억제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주문 피해 억제는 너무 강력한 생존기지 중 하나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적절한 변경점이라고 생각하네요. 다만 아이템 베이스 및 퀄리티에 따라 많은 수혜를 받았던 씨아이 build가 그대로인 점은 신기할 따름입니다. 마지막으로 삼 점 이칠에 다양한 wand 스킬을 지원받게 되는 wand build에 알맞게 공격 속성만 보유하는 wand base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기존 주문 관련 속성에서 벗어나 공격 속성만 보유하게 된다면 제작이 매우 이점이 커지기 때문에 정말 좋은 변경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신규 스킬에 더해서 신규 베이스까지 맞춤으로 추가된 wand build가 아무래도 이번 시즌 정말 많은 피오이의 방송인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 주요 변경점으로는 유저를 정말 많이 괴롭혔던 폭발성 중심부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더 이상 공격 및 시전 속도에 영향을 받지 않으며 플레이어의 막기, 회피, 주문 억제를 무시한 옵션들이 사라졌습니다. 이외에도 십칠 tier나 의식 몬스터에 의한 폭발성 중심부가 주는 피해도 감소했는데요. 폭발성 중심부는 순간적으로 정말 높은 데미지를 가하기 때문에 피하지 않으면 반드시 죽는 이미지의 매우 불쾌한 경험 덩어리 그 자체입니다. 이러한 변경점이 정말로 많은 유저의 불쾌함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은 스킬 변경점입니다. 마크 로버츠가 피오이 원의 대장이 되고 나서 몇 가지 공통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보통 이 시즌 연속 잘 나가는 스킬, 혹은 다른 스킬에 비해 유독 좋은 성능을 보이는 스킬, 한 번에 많은 타수 기반으로 높은 데미지를 가하는 일명 샷건류 스킬, 해당 스킬들의 얄짤없이 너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번 시즌에는 핵불지, 번개 타격, 용암 타격, 강철 분할 같은 스킬이 그러한 포지션이었는데요. 이번 시즌에도 다양한 스킬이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먼저 저번 시즌 초반 점유율 부동의 일 위였던 구불거리는 화상균열은 효과 범위 증폭 삭제와 균열을 통한 단일몹 샷건이 힘들어지는 구조로 변경되었습니다. 사실상 권고사직의 느낌의 변경점이라고 볼 수 있기도 한데요. 한편으로는 구불거리는 화상균열이 아니더라도 전신전력 보조와 자동전력을 통한 다양한 슬램 빌드의 기본 체급 자체가 워낙 높기 때문에 함성 자체의 메커니즘을 건드리는 게 아닌 이상은 구불거리는 화상균열 대신에 지면 분쇄를 사용하는 등 새로운 탈출구를 찾기는 쉬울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일명 바마 빌드라고 불렸던 전멸, 거울화살 빌드가 죽어버렸습니다. 지속시간이 무려 이십 초에서 오 초로 줄어들었으며 딜 또한 대폭 하향당했는데요. 매 시즌 오피 빌드에서 뒤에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보여줬던 스킬인데 결국 너 잘 걸렸다 당해버렸네요. 너프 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내줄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폭발성 혼합물입니다. 저번 시즌부터 액트 구간부터 총주교, 포식자까지 잡는 이돌 영상에서 매우 자주 보이는 빌드였는데 기본 체급이 너무 좋다고 판단했는지 플랫에서 약 삼십삼 퍼센트가량의 높은 너프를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클래스 구분 없이 사용만 할 수 있다면 쉽게 초반 구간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견제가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독성 혼합물과 반동 독성 혼합물이 소폭 하향을 받았습니다. 두 스킬 다 기본 스킬의 카오스 플랫이 수치 너프를 받았습니다. 다만 플라스크 생명력 플랫에 비례해서 추가 플랫 비율이 늘어남에 따라 급이 좋은 생명력 플라스크를 사용한다는 가정하에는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의 너프라고 생각하는데요. 반동의 독성 혼합물의 경우에는 특히 중형 스킬 군주월 옵션인 마무리 작업과 연계해서 엄청난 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꽤 건강한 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화산탄 지뢰의 사망 소식입니다. 화산탄 지뢰는 오라를 통해 화염 플랫을 제공하는 신기한 컨셉의 지뢰 스킬인데, 특히 방해 공작의 화산탄 지뢰를 사용할 경우에는 어마무시한 화염 플랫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버보스를 한 번에 처치하는 원펀 빌드로도 사용하는 등 대표적인 날먹 요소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 이상 화염 플랫을 제공하지 않으며 화염 노출을 적용하는 식으로 변경되었는데요. 스킬 자체의 기본적인 스펙은 늘어났으나 플랫이 사라졌기 때문에 기존만큼 사용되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상향을 받게 된 스킬인데요. 먼저 전세계에 존재하는 수많은 사클 유저를 위해서 회오리 바람이 이십 퍼센트의 딜 상향을 받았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꽤 최근에도 아마 상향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상향을 받은 것으로 보아 회오리 바람의 유저 수를 더 늘리고 싶은 것 같습니다. 여전히 단일 밀리 스킬에 비해서 성능이 좋다고 볼 수는 없으나 이 정도면 꽤 기분 좋게 빙글빙글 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근본 밀리 스킬인 뼈박살이 상향을 받았습니다. 최근 밀리 스킬들을 보면 전심전력과 자동 함성의 기제를 이용해서 다양한 슬램류 빌드를 예전처럼 손이 바쁘지도 않으며 그냥 근접 스킬처럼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뼈박살이 밀리는 추세였는데요. 근본 밀리 스킬의 사용을 늘리기 위해서 그런지 외상에 따른 딜 증가 수치가 버프를 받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원소의 일격 공격속도 베이스가 이십 퍼센트 증폭되었는데요. 다만 패치노트상 원소의 일격만 적힌 것으로 보아 활 빌드가 요즘 많이 사용하는 파장의 원소의 일격에는 적용될 가능성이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라샨 유저에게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라샨 유저들이 보통 보스딜을 해결하기 위해서 초반에 많이 채용하는 폭풍우가 상향을 받았습니다. 도관의 폭풍우의 경우에는 광선 발사 개수가 대폭 늘어났으며 화살의 광선 발사 빈도가 늘어났습니다. 울타리의 폭풍우 또한 발사 빈도 증가와 광선 발사 개수가 증가했습니다. 여기까지 스킬 변경점이었고 다음은 전직 변경점입니다. 어쌔신 rework 관련 정보는 이전 영상에서 다뤘으니 상단 링크를 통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워든입니다. 워든은 드디어 합당한 패치를 받았는데요. 껍질 피부가 더 이상 마나를 점유하지 않게 상향을 받았습니다. 이 부분은 레딧에서도 많은 유저들이 왜 이걸 마나를 점유하면서 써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이런 내용이 적극 수용된 것 같아 보입니다. 또한 주문 피해 억제 비율이 너프를 받은 것에 따라서 껍질에 따른 주문 피해 억제 비율이 상향을 받았습니다. 워든은 팅크를 통해서 초반에 막강한 기본 체급을 보여주기 때문에 새롭게 추가되는 다양한 완드 스킬 또한 워든으로 플레이한다면 좋은 성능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챔피언입니다. 저번 시즌 방어 상승 관련 상향을 받았던 챔피언인데요. 크게 다른 변경점은 없고 깃발 스킬이 지속시간이 오십 퍼센트 추가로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패스파인더입니다. 증류의 달인 전직 노드는 많은 유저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패시브 중 하나인데요. 사용 빈도를 늘려보는 의도인지 전반적인 수치 상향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사부추어입니다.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속도를 늘려주는 태엽장치처럼 노드가 상향을 받았는데요. 이로써 사부추어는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을 무려 사십 퍼센트를 챙길 수 있게 됩니다. 더 이상 지뢰, 덫이 아니더라도 트리거 특화라는 새로운 변화를 주고 싶은 움직임입니다. 앞서 언급한 삿된 유니크 아이템에서 더 높은 수치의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을 챙길 수 있다면 기존에 접하지 못한 트리거 레이트를 가지는 트리거 빌드를 구성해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네크로맨서입니다. 시신의 서약 옵션에서 사 초 이내 소모한 시신 하나당 증가하는 공격 및 시전 속도의 증가 수치가 두 배가 되었습니다. 해당 옵션 또한 꽤 유의미한 변경점으로 충분히 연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치프틴입니다. 개인적으로 히네코라의 value가 너무 좋아서 너프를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놀랍게도 너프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불꽃의 진보 나마후를 통해 얻게 되는 힘 보너스 수치가 상향을 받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저거넛으로 힘 stacking build를 할 때 해당 전직을 오 차 전직으로 자주 이용했는데 플러스 삼 기준으로도 높은 수치의 힘을 얻었는데 상향을 받았기 때문에 더 사용 가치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엘리멘탈리스트입니다. 저번 밸런스 패치의 가장 큰 수혜자라고 생각하는데요. 압도적인 골렘 value를 토대로 수많은 빌드의 가능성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엘리멘탈리스트는 태고의 군주 골렘 버프 효과가 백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조정되었습니다. 이 정도는 현재 엘리멘탈리스트가 가지는 기본 체급을 고려하면 꽤 합당한 조정이라고 생각하네요. 실제로 골렘 효과도 챙기기 쉬운 옵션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아직까지 언급이 안 될 수 있나 싶은 직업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삼 점 이육 시즌 때 주차별 메타 분석 영상을 만들면서 항상 이 친구를 언급할 수밖에 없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정말 좋은 성능을 보였다는 증거기도 하겠죠. 바로 트릭스터입니다. 이미 삼 점 이육 시즌에서 탈출의 명수와 대학자가 유의미한 너프를 받았는데요. 여전히 좋은 체급을 보이면서 매우 높은 점유율을 보여서 그런지 추가적인 조정을 받았습니다. 먼저 한 발 앞서는 플레이어의 동작 속도가 백팔 퍼센트 이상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뼈아픈 너프를 받게 되면서 더 이상 한 발 앞서가 아닌 한 발 뒤에가 아니냐는 얘기가 커뮤니티에서 유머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여전히 동작 속도가 줄어드는 문제를 보완하는 부분에서는 좋은 옵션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위험 갑충석의 변경점 등을 고려해봤을 때 더 이상 한 발 앞서가 없는 직업 혹은 빌드가 이 부분을 부러워할 정도는 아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영혼 흡수자의 변경점입니다. 높은 에너지 보호막을 기반으로 탈출의 명수라는 좋은 전직 패시브를 통해 높은 회피까지 겸비가 가능했던 트릭스터는 무려 에너지 보호막 흡수가 제거되지 않는 해당 전직 노드를 통해서 다양한 공격 씨아이 build의 강점을 보였는데요. 에너지 보호막을 흡수하는 동안 공격 및 시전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옵션이 사라졌습니다. 증폭 정도의 뼈아픈 너프는 아니지만 기존에 꾸준히 너프를 받았던 요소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꽤 기분이 나쁠 만한 너프로 보이네요. 다음은 주문 분쇄자 변경점입니다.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을 더 이상 제공하지 않으며 주문 피해 억제 비율 변경에 따라서 방지 비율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부분 또한 해당 노드를 안 찍는 유저도 있긴 하지만 기존에 해당 노드를 찍어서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을 백 퍼센트를 맞췄던 유저들에게는 꽤 유의미한 너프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서 너프를 피해가지 못한 트릭스터, 숨을 쉬고 있긴 할까요?
이름부터 심정지인 해당 전직 패시브만 상향을 받은 게 뭔가 수상한 부분이 있는데요. 받는 피해와 지속 피해 감폭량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저번 시즌부터 많은 부분에서 트릭스터에게 꽤 적지 않은 부분의 너프를 했으며 특히 번개 빌드와 유독 친근했던 트릭스터는 용병리그 때 역저항의 수혜도 많이 본 직업이기 때문에 너프와 역저항 용병 존재 삭제까지 더해진다면 역체감을 피해가지는 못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럼에도 트릭스터는 여전히 탈출의 명수를 통한 애실 회피 기반의 좋은 생존 기제와 이런 에너지 보호막을 상시 흡수하는 기제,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만 쌓으면 공방이 모두 가능한 씨아이 구조 자체의 타격은 없기 때문에 고점 빌드에서는 여전히 선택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리그 컨텐츠와 완드의 대폭 지원, 그리고 위험 갑충석의 변경점 및 다양한 메타 스킬의 붕괴, 마지막으로 꽤 합리적인 수준의 다양한 전직 변경점 등 삼 점 이칠 시즌도 리그는 뻔하다는 이미지와 달리 혈맹 전직까지 더해져서 유저에게 다양한 생각을 하게 만드는 리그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까지 나온 부분만 본다면 여전히 기제가 타격을 받지 않은 무한의 속삭임과 영혼 희생의 금단의 의식, 새롭게 추가되는 다양한 완드 스킬을 토대로 오차 주월도 상향을 받게 된 힘 stacking wand build 등이 머리에서 자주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패치노트는 리그 시작 전까지 추가 요소가 생기기도 하며 아직 혈맹 전직 일곱 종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잘 고려해서 신중하게 스타터 빌드 및 시작 직업군을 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